어, 중이 와이반 사월 십오일 그 주간평가 틀린 것들 좀 보도록 할게요. 강의 올려서 카톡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틀린 부분들을 좀 볼 건데 어디 보자. 팔 번부터 좀 봐야 되겠네. 팔 번부터 좀 봅시다. 팔 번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B부터 D까지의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네요. B부터 D까지의 길이. 닮음 삼각형을 좀 보셔야 돼요. 요거 각을 공통각으로 놓고 삼각형, 공통각, 점각, 음각 A, C, D랑 닮았다. 삼각형, 공통각, 점각, 음각 A, B, C랑 무슨 닮음? A, A 닮음. 오늘따라 글씨가 더 엉망이네요. <laughs> 닮은 삼각형들이니까 일단 길이 보면은 A부터 C까지 길이 알고 그 다음에 A부터 B까지 길이는 모르는 상태고, 그러니까 이건 닮은 비는 안 나오겠지. 그러면 A부터 C까지 길이를 알고 그 다음에 A부터 D까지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닮은 비가 나오겠다. 에이디는 십, 그 다음 에이씨는 열여덟, 그래서 몇 대 몇? 오 대 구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면은 오 대 구는 닮음 써야 돼. 이, 이, 이게 매직이라 그랬잖아요. 이, 이 부분이. 이거를 안 쓰면 초반에는 닮음이 안 풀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험지에 이 닮음이 써있는지 안 써있는지 봐야 되는데 쓰긴 썼네. 제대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오 대 구는 B부터 D까지 길이를 궁금해하는 거니까 B부터 D까지 길이는 바로 없잖아. 여기 요, 요, 여기 써놓은데. 그치? 그러면 A부터 B까지 길이를 구해서 십을 빼는 느낌으로 가셔야지. 그러면 A부터 C까지 길이, A부터 D까지 길이, A부터 D까지 길이가 선분 에이씨. 이해 가요? 두 배 됐으니까 두 배 되면 되죠? 그러면 선분 에이씨는 얼마? 십팔 센티미터가 되니까 여기는 몇이 될까? A부터, 아, A부터 D까지가 아니라 A부터 C가 뭐야? A부터 B까지죠? A부터 B까지 요거, 요거죠? A부터 C까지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A부터 B까지 길이. 그러면 선분 에이피는 어떻게 나옵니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으니까 오분의 구 곱하기 십팔이 되겠지. 그럼 여기 오분의 구 곱하기 십팔이 될 거고 거기서 오분의 오십만 빼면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팔 번에 해결이 될 겁니다. 답을 구하는 건 여러분들이 하세요. 난 전략까지만 얘기할 거예요. 그 다음에 팔 번은 없고요. 십일 번 보셔야 되겠네요. 십일 번도 보시면 이 또한 마찬가지가 닮음을 써야 돼. 은재 이거 닮음도 안 써놨는데 그러면 안 된다. 닮음을 써야 돼. 닮음을. 그러니까 요 각을 공통각으로 삼각형 A 공통각, 직각, 음각 A, D, B로 가야지. 그래서 삼각형 A, D, B랑 삼각형 공통각, 직각, 음각이니까 A, E, C로 가야 되겠네. A, E, C 이게 닮았다. 무슨 닮음? A, A 닮음이다. 그럼 이제 변길이 주어져 있는 것 중에 A부터 C까지 길이 주어졌고 A부터 B까지 길이 주어졌으니까 이십 대 십오는 사 대 삼이 나올 것이고, 사 대 삼은 B부터 E까지 길이 물어봤지만 바로 구할 수는 없고 A부터 B까지 해서 A, E 길이를 빼주는 느낌이니까 얘를 구하는 게 목적인 거야. A, E 길이를, 요 길이를 구하는 게. 그럼 A부터 E까지 길이는 에이디 길이랑 이제 대응변이니까 에이디 길이가 에이디 대 디씨가 이 대 일이라고 줬네. 그럼 A부터 D까지 요 길이부터 구해야지. 에이디 대 디씨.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 에이디 대 디씨가 이 대 일이라는 건 A부터 D까지 길이는 십오 곱하기 비례 배분 이 플러스 일분의 이 부분이니까 십 센티미터가 되겠네. 그 여기가 십이라는 얘기야, 십. 그러면 A부터 D까지 길이가 십, A부터 E까지 길이는 모르니까 요렇게 잡아야 A, 이 길이가 나와서 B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지. 요거 써먹어야지. 안 써먹으면 안 되고, 이거, 이거 뭐 그냥 끄적였어? 끄적여 놓으면은 안 돼요. 어, 이렇게 푸는 거 아닙니다. 어디 끄적여 놓고서는 문제를 풀라 그럽니까? 닮음 쓰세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뭐 십삼 번, 십사 번을 보셔야 되겠네요. 십삼, 십사. 자, 십삼 번, 십사 번을 볼 건데 에이디 대 C, 이건 외곽 이등분을 얘기하는 거죠. 에이디 대 씨이의 길이의 비다. 얘 대 얘 길이 비를 얘기하는 거죠. 그럼 어떤 삼각형과 어떤 삼각형을 보셔야 되느냐 라고 한다면 이 삼각형과 전체 이 삼각형을 보셔야지. 그 닮은 비가 몇 대 몇이 나오는지를 봐야 하잖아. 그러면 외곽 이등분에 따라서 얘 대 얘는 얘 대 얘. 에? 기억나죠? 그럼 몇 대 몇이 되겠어? 여기가 비디 대 디씨가 몇 대 몇이야? 십삼 대 십 나오고 나머지 부분이 삼 부분이잖아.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봐라. 삼각형 이비씨랑 삼각형 에이비디랑 봐야지. 그럼 여기가 삼 대 십 나오니까 여기가 삼 대 여기도 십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럼 닮은 비 삼각형 B, E, C랑 닮았다. 삼각형 B, A, D랑 몇 대 몇? 삼각형 요, 요거 에이에이 닮음이고 닮은 비는 삼 대 십이 아니라 십삼이 나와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야 안 가요? 삼 대 십삼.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에이디 대 C, 에이디 대 C. 이건 바로 몇 대 몇이야? 십삼 대 삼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이해 가시죠? 그 다음 십사 번. <clears throat> 십사 번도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어떤 내용이 있는지 봅시다. B부터 C까지의 길이를 구하라 그래서 B부터 C까지. 그러면은 어디 보자. 평행하다라고 나왔고, 요거 십사, 요거 이십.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 사다리꼴은 이렇게 평행, 평행선 거부라 그랬잖아. 이렇게 사다리꼴 문제를 풀 수 있는 보조선은 요거, 요거, 요거 평행선, 대각선, 수선 이렇게 그려보는 거라 그랬잖아. 좀 반듯하게 그려보려고 노력을 해봐야지 나도. 이렇게 됐어요? 그럼 여기가 십사니까 여기도 얼마? 십사가 나올 거고, 여긴 육이 나오겠다. 그럼 여기는 얼마? 십사가 나오겠지. 여기까지 일단 이해 갔어요? 어, 그렇게 놓고 생각을 해본 다음에 삼각형의 닮은 비를 찾아야 되는데, 닮은 비가 잠시만요. 어, B부터 C까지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이거 닮은 비가 안 나왔네? 두 대각선의 교점. 음... <clears throat> 이거 십사 번은 다시 해줄게요. <clears throat> 이거 좀 요령이 좀 필요한데 이거 선생님 잘 봤으면 좋겠어요. 쉬운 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알고 있으면 되게 편하거든. 은재는 어렴풋이한 것 같긴 한데 어. 사다리꼴이 하나 있다고 쳐볼게요. 여기 이렇게 요렇게 사다리꼴. 그 등변 사다리꼴이 아니어도 다음과 같은 말하는, 내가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려는 다음과 같은 조건이 성립한다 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사다리꼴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대각선을 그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선을 이렇게 그을 건데 평행하게 그린 거야. 그리고서 봐봐. 여기가 M, 여기가 N이면 초록색 삼각형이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닮았죠. 그죠? 그 닮은 비가 몇 대 몇? M 대 M 대 M 플러스 N이 될 거야. 그 다음 파란색 삼각형 봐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도 서로 닮았죠. 이 파란색 삼각형도 M 대 M 플러스 N이 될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죠. 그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X라고 만약에 해버리면 초록색 삼각형에서 여기 길이를 네모라고 하고 또 여기는 이제 별표라고 했을 때 네모 대 얼마? X는 M 대 M 플러스 N이 나올 거고, 파란색에서는 네모 대 X는 M 대 M 플러스 N이 나오겠지. 그 초록색에서도 이 식이 나오고, 쏘리, 네모가 아니라 별표지. 파란색에서도 이런 식이 나오지. 근데 여기 M 대 M 플러스 N이라고 하는 B가 똑같고 그 기준이 되는 기준양의 X 길이가 똑같잖아. 그러면 별표랑 네모도 어떨까? 이게 서로 같아요. 등변 사다리꼴이 아니더라도, 등변 사다리꼴 같은 내용이 아니더라도, 아, 어떤 사, 어떤 사다리꼴, 아무리 개상망측하게 그려놓은 사다리꼴이라 하더라도 요렇게 요렇게 긋고 대각선을 긋게 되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서로 같아요. 그래서 이 길이가 십이에요. 근데 그 은재는 알고 한 건지 증명을 하면서 한 건지는 모르겠네. 어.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십 센티미터가 나와서 여기 삼각형 빨간 거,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비가 십 대 십사로 오 대 칠입니다. 여기가 오 대 칠이니까 여기가 이가 나오겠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어, 그리고 B부터 C까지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비를 놓고 이 대 칠은 이 대 칠은 십 대 선분 비씨가 되겠지. 다섯 배, 다섯 배 돼야 되니까 B부터 C까지 길이는 삼십오 센티미터. 요런 거 좀 요령 삼아서 좀 알고 계시면 좋아요. 어, 여기까지. 그 다음에 몇 번인고 하니, 어, 넘겨서 십칠 번, 십팔 번을 보셔야 되겠네요.
<clears throat> 요런 것 등은 선생님이 얘기를 했던 게 어, 은재가 보긴 해야 되는데 저기 뭐냐, 지은이도 식이 없어. 이건 식 쓰면서 해야 돼. P, Q, R, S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닮음으로 가야 되니까 P 대 P 플러스 Q 대 P 플러스 Q 플러스 R 대 P 플러스 Q 플러스 R 플러스 S. Length B는 어, 사 등분하는 점이니까 일 대 이 대 삼 대 사가 될 것이고, 넓이 B는 일 대 사 대 구 대 십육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P 대 Q 대 피큐알, R 대 S의 넓이 B는 일 대 P 빼니까 얼마야? 삼 대 P 플러스 Q 빼니까 오 대 P 플러스 Q 플러스 R 빼니까 칠이 나와서 이 넓이 B가 삼각형은 일, 사다리꼴 디에프지이는 삼, 그 다음 사다리꼴 오, 그 다음 사다리꼴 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사각형 에이치아이씨비의 넓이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낸 건 일 대 칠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는 방법의 요령을 좀 알고 계셔야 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십팔 번 X부터 Y까지의 값을 갖다가 구하, X하고 Y를 곱한 값을 알라는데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이건 일단 직각삼각형이고 얘가 사고 얘가 팔이기 때문에 얘가 팔, 에이비가 어, B부터 C까지 길이는 자연수로 나오지 않습니다. 어, 자연수로 나오지 않고 <clears throat> 사 루트 삼, 사 루트 삼? 사 루트 삼이 아니라 뭐 좀 이상한 숫자들이 좀 나오게 될 거예요. 중삼 숫자들이. 그럼 X하고 Y하고 곱한 거는 어떻게 알아야 되느냐 라고 하는 건데, 뭐 공식을 갖다가 이용해서 지금 지훈이 같은 경우는 문제를 푼 것 같은데, 음, 공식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닮음으로 놓고도 좀 풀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닮음으로 놓고 좀 풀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말한 이유가, 삼각형 에이비에이치랑 삼각형 에이에이치씨랑 닮았잖아. 여기 있는 삼각, 직각삼각형도 전부 다 어, 그 뭐야 <clears throat> 에이에이로 다 닮았죠. 에이에이로 다 닮았고, 그 닮은 비를 이용해서 좀 문제를 풀면, 잠깐 봅시다. 짧은 것도 긴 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중간변 대 긴변, 중간변 대 긴변, y 대 팔은 x 대 사. 이거 이해 가? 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 팔 엑스는 사 와이. 그럼 y는 이 엑스. 이거 해석은 x 대 y가 일 대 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x가 아니라 k. 여기는 뭐야? 이 케이. 이런 식이 되는 거지. 그리고 x하고 y는 k 곱하기 이 케이니까 이 케이 제곱을 구하라. 이건 문제 좀 난이도가 있다. 이런 이 케이 제곱을 갖다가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여기까지 일단 이해 가요? 어, 그럼 여기서 생각을 좀 해볼게. 삼각형 에이비에이치를 보세요. 이거 직각삼각형. 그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생각을 해보면 팔의 제곱은 됐어요? 케이제곱 더하기 이 케이 전체 제곱을 얘기하는 거니까 육십사는 오 케이 제곱이 되겠지. 그럼 케이제곱은 오분의 육십사가 되는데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 케이 제곱이니까 오분의 백이십팔 이렇게 나와버려야 되겠다. 문제 푸는 방법이 내가 조금 좀 독특하게 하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게 되면 어, 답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반복적으로 놓고 보도록 하시고, 십팔 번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요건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내가 볼 때는 요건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라고 봐야 하겠네요. 일단 됐어요. 뭐 다른 방법도 있겠지만은 선생님 지금 당장 눈에 띄는 건 이렇게 하니까 요거 반복적으로 어, 보면서 따라서 두어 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게는 없어요. 일단 요 시험지는 이렇게 해서 강의를 마쳐서 보내주도록 할게요. 사월 십오일자 주간 테스트 첨삭 내용이었습니다.